초보 캠퍼 필수 장비 15번째, 해머와 팩편. 여러분, 아직도 캠핑 가서 돌멩이로 팩 박으세요? 그러다 팩 휘어지고 손 다치고 바람 한번 불면 텐트 날아갑니다. 텐트 사면 들어있는 이 얇은 팩, 이건 그냥 버리세요. 파쇄석, 단단한 흙, 어디에도 제대로 안 박힙니다. 캠핑장의 90%는 이걸로 절대 안 돼요. 어떤 해머와 팩이 좋은지 궁금하시면 화면을 두 번 연속 눌러주세요. 해답은 바로 단조팩입니다. 쇠를 두드려 만든 거라 아주 튼튼해서 어떤 땅에도 시원하게 박히죠. 이걸로 박아두면 태풍이 와도 끄떡없어요. 뭘 사야 할지 고민된다면 그냥 단조팩 망치 세트를 검색하세요. 이 3만원이면 망치, 팩 10개, 가방까지 한 번에 해결됩니다. 가성비 끝판왕이죠. 여기서 꿀팁! 5,000원만 더 투자해서 야광링 달린 제품으로 사세요. 밤에 팩에 걸려 넘어지는 사고 이걸로 100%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안 다치는 게 돈 버는 거예요. 브랜드는 크게 상관없어요. 온라인에서 단조팩 세트 검색해서 후기 좋은 걸로 고르시면 됩니다. 30cm 길이가 가장 무난해요. 이제 두 발 뻗고 잘 수 있겠죠? 다음엔 양손을 자유롭게 해주는 밤의 필수템 헤드랜턴 제대로 고르는 법 알려드릴게요. 궁금하다면 팔로우는 필수.